안녕하세요, 든든이 여러분. 어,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 벌써 십이월의 끝자락 며칠을 막 이렇게 부여잡고, 뭐 세월은 또 가면 다시 또 오는 거니까 <laughs> 쿨하게 받아들이기로.
올해도 다 가고 월드컵도 끝나고.
하, 그러니까요. 음, 저는 너무 잘했고 그냥 글쎄 모르겠어요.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엄마 마음이 되니까 음, 그냥 다 가슴 아프고 안아주고 싶고. 올해를 마무리하면서도 그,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저는 나이 들면서 철드는 거죠. 그래, 웬만한 거 아니면, 어, 또 내 분야 아니면 절대로 옳다 그르다 자평하지 말자. <laughs>
올해 트리는 심플해졌어요.
네. 네, 올해 트리는, 어, 조금 그 게을러졌어요. 안에도 보여야 돼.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안 하면 심심하니까 불도 이렇게 돌리는 거 안 하게 불 여기 다 붙어 있는 걸로 편한 거를 하나 구매했어.
너무 예뻐요.
괜찮죠? 그렇게 백화점 쇼핑하다 딸하고 둘이 충동 구매했는데 아주 잘한 것 같아요.
어디서 사신 거예요? 어디 저기 다녀오셨다면서요?
오른쪽에 도쿄타워도 보이고 도쿄에 왔네요. 실로 오랜만입니다.
라디오 할 땐 특히 더더군다나 그랬지만 멀리 가는 여행에 대한 부담감이 늘 있어요. 이박 삼일이 저는 조금 욕심내면 삼박 사일이고 그게 최고거든요. 그러니까 갈 데가 별로 없어요. 그러다 보니 가장 가까운 곳이 어디냐. 일본, 중국밖에 없고 꼭 조금 동남아를 벗어난 세 시간, 네 시간, 다섯 시간도 저한테는 하루가 부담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본을 그래도 좀 자주 가는 편이었는데 시간이 한 사 년 된 것 같아요. 한 삼 년 넘었나? 예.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 마음 먹고 갔다 왔죠.
보통 여행 갈 때는 계획을 어떻게 세우세요?
음. 지역을 정해서 호텔을 잡고 그거는 이제 남편 일 호가 해요. 이번에는 당신이 어디 어디 가고 싶은지 정해봐. 어, 그리고 뭘 먹을지 한번 정해봐. 그거 항상 저한테 물어요. 그러면 이제 제가 대충 리스트를 이렇게 정하잖아요. 그럼 여긴 좀 멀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일 호가 그런 걸 잘해요.
그래서 이번에는 롯폰기.
롯폰기에 오랜만에 미드타운 그 안에 호텔을 잡았어요. 저희 방이에요.
야경이 아주 예뻐요. 제가 딱 가는 hot place들이 있거든요. 그게 가장 많이 집중돼 있는 곳이 롯폰기라 동선이 많이 줄었고 그 바람에 많이 걸었어요. 호카 오네오네를 신고 둘이 다. 우리 남편도 이번에 제가 사줬던 예전에 그 호카를 신고 개나리 보찜 하나씩 <laughs> 뒤에다 메고 걸었죠. 지도를 보면서 골목 안으로 막 다니면서 어 아빠 저 여보 저기 여기 저기도 있네. 어머 저기도 있네. 어머 저런 집도 밥 먹으면 좋겠다. 그 재미가 여러분 참 괜찮아요. 그 재미를 좀 알고부터는 예, 무조건 운동하죠.
뭐 먹었어요, 이번에 가서?
먹은 게 하나 있고 못 먹은 애가 많아요. 원래 스시집을 항상 제가 그 롯폰기에 나카무라라고 거기는 미리 예약을 하고 가야 되는데 너무 갑자기 일본을 가게 돼서 예약을 못했어요. 그 미도리 스시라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미도리 스시 같은 경우에는 한국 분들 한 테이블 <laughs> 한 테이블 이렇게 앉아 계시고도 많이 그래요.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. 그게 그냥 회전 초밥집 이런 데하고는 전혀 다른 퀄리티예요.
이번에는 안 가고.
이번에는 한 시간 반. 예, 제가 일단 표부터 뽑거든요. 지금 기억해요. 칠십칠 번인데 앞에 백오십 명이 있대요. 그래서 <laughs> 안 되지 않을까? 포기했고. 저는 그 이나니와 우동을 참 좋아하는데 음, 굉장히 쫄깃하고 일단 맛있어요, 우동이. 예. 샤또 요스케라는 그 이나니와 우동집이 거기서 한 블럭 다음이에요. 그래서 샤또 요스케를 한 두 시쯤 갔더니 줄을 한 십오 분 섰는데 들어갈 수 있었어요. 다행히도. 여기는 사또 요스케, 이나니와 우동의 성지죠. 사또 요스케는 늘 이렇게 줄을 선답니다. 저는 텐동 세트를 시켰거든요. 이나니와 우동. 어우, 빛깔 너무 좋죠. 조그마네. 여기 밥을 먹고 싶었어. 덴푸라는 이제 마음 먹고 신주쿠 갈 때 덴푸라 한번 먹읍시다. 츠나치 같은 경우에도 엄청 줄을 서거든요. 거기도 한 시간 이상씩 줄을 서는데 어이, 들어오래요? 두 시 몇 분이서 바로 들어가가지고 그냥 오마카세를 시켰어요. 예, 그래서 아주 잘 먹었죠. 예.
한국 분들도 너무나 잘 아시는 맛집 두 군데는 일단 클리어하고 나머지는 주변에 제가 돌아다니다가 묵고 있는 호텔 그 미드타운 안에 잘 안 가봤었거든요. 되게 돌아다니다 밖에 나와서 어디 가서 뭐 먹자, 어디 가서 뭐 먹자 막 이렇게 다녔는데 <gasps> 진짜 가까운 데를 놓치고 있었더라고. 예. 그 안에, 그러니까 일, 거긴 일본인들이 많아요. 관광객보다. 그래서 너무나 가격도 괜찮은 바에 앉아서 그 미드타운에는 그 지금 트리도 엄청 잘 해놓고 그래서 밖에 풍경도 너무 좋거든요. 예, 그래서 거기서 어, 너무 맛있는 맥주와 함께 그냥 아주 너무 잘 먹었어요. 그 맥주가 맛있어요. 이번에 버미큘라 하우스는 버미큘라에 대한 관심 때문에 무쇠를 참 잘 만들어요, 버미큘라가. 그래서 그럼 이것 때문에 한번 가봐야지 하고
쫀득쫀득하면 살아있어서 되게 맛있어. 고슬고슬한 게 아니고 맛있네.
참 잘해놓은 게 뭐냐면 저 반찬을 하고 요리를 하고 할 때 담아놓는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, 예를 들면 볼도 필요할 테고 집게도 필요할 거고 뭐 야채를 찌려면 찜기도 필요할 거고 막 이런 전반적인 생활용품을 다 구매할 수 있게 너무나 어, 뭐라 하죠? 아주 트렌디하게 그 진열을 해놨는데 그냥 보기만 해도 막 사고 싶을 정도로, 예. 서랍을 열면 다 구매를 할 수 있는 버미큘라 게 아닌데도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스탠 볼도 좀 사갖고 오고 집게, 나무 집게 뭐 이런 거. 예.
지하의 식당은 어떤 시스템으로
그 컨셉이 너무 재밌었어요. 거기다 할 수 있는 그 요리들을 선정을 해서 다 거기서 만든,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게끔. 그리고 밥솥에서 지금 밥으로 오니기리를 만들어서 파는데 그 오니기리가 너무 맛있는 거야. 그 식당이 너무 훌륭한 거예요.
뭐 시켜 드셨어요, 그래서?
그래서 저는 가기 전에 벌써 거길 다녀오신 분들이 또 글을 올리셨더라고. 계란 간장 조림을 한 오니기리를 꼭 먹어라. 그 계란이 이렇게 확 올라가 있나? <laughs> 막, 굽고 막 진짜 상상을 하면서 갔는데 맛있습니다. 아, 근데 계란 노른자만 위에다 이렇게 올려갖고 그리고 오니기리 탁 이렇게 안에 엄청 풍부하게 뭐가 많이 들어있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. 이게 그 채소 야채들 가득 들어있는, 예, 그 된장국하고 야채와 돼지고기를 다 이렇게 범벅을 해서 만든 고로케, 그리고 샐러드를 시켰는데 샐러드가 너무 좋았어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뭐 단호박에다가 뭐 어 이거저거 야채를 섞어서 만든 거기다 뭐 치즈도 넣고 어, 신기하더라고요, 샐러드가. 저는 그 식당 아주 강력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약간 이탈리안 요리부터 시작해서 그 버미큘라로 만들 수 있는 아주 정찬으로 만드는 요리들이 원래 삼 층에 그 레스토랑이 있는데 그 리뉴얼 중이래요. 그래서 그 리뉴얼을 하면 다이칸야마에 혹 여행을 가셔서 특별하게 뭐 음식점이 없다면 버미큘라 하우스에 가셔서 버미큘라 판매와 상관없이 그 식당을 누구나 이용할 수 있어요. 돈만 내면. 미나미아오야마 그 명품 거리에 저 우연히 발견했어요. 아니 어떻게 일부러도 안 가고 이렇게 가는 동선 안에 발뮤다가, 그래서 발뮤다에 들어갔는데 오, 향이 너무 좋아. 음, 근데 여기 원두인가 보다. 진해요. <laughs> 다 체험할 수 있어요. 예, 예, 무료예요. 예. 의외로 놀랍고 재밌었고 여러분들께 발뮤다, 버미큘라 상관없이 그냥 정말 어, 아이 쇼핑만으로도 가보실 만한. 그다음에 그쵸, 많이 얻었죠. 아우, 많이 얻었어요. 예전부터 어, 악세스 꼭 갔고요. 가는 편집샵이 있어요. 그건 롯폰기에 있어요. 오모테산도 길 안에 자이레라는 빌딩이 있어요. 그 샤넬이 일 층에 있으니까 아마 기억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샤넬이 일 층에 있더군요. 아우, 과감하게 지나갔죠. 네, 거기도 줄 서 있더라고요. 번호표 받고. 지하에 시보네하고 헤이라는 라이프스타일 샵들이 지하에 있고, 그래서 시보네도 잘 가는 게 이렇게 주방용품도 있지요. 뷰티에 관계된 것도 있죠. 심지어 옷도 팔지요. 뭐 책도 팔고 아주 다각도로 팔기 때문에 한 번에 가서 보면 어, 재밌어요. 가야노야라는, 제가 이거 굉장히 여기 단골인데, 제가 이 가야노야는 꼭 가는데, 이 가야노야가 뭐 니혼바시에도 가야노야 점으로 따로 있기도 하고, 근데 그걸 또 찾아가기가 또 그래서 미드타운에 가면 어, 쇼핑하기가 조금 좋은 게 가야노야도 있고 그 옆에 딘앤델루카도 있어요. 일본 식자재까지도 딘앤델루카에서 다 팔아요.
음, 음.
완소 상점이 있다면서요?
계속 가게 되는 이유가 좀 특이하기도 해요. 똑같이 이런 살림살이들. 근데 이게 겹치질 않아요. 쓰임새가 뭐 같은 주방용품이라도 뭔가 아, 요거 좀 특이하다라는 것들을 그 만들어내는 천칠백 년도부터 이게 있었던 옷이.
쇼핑은 많이 안 했어요?
아니, 옷은 뭐 특...
지난번에 소개했던 그 매장.
네. 얘는 앞뒤가 다 린넨이잖아요. 시원한 블라우스인데 꽃이 달려있어. 팔 보세요. 이렇게 얘도 팔 똑같아요. 이번엔 사명감을 갖고 여러분들 하도 물어보셔갖고 이 비어즐리도 그렇고 사십오 알도 이제 촬영을 여보 여보 당신 좀 찍어봐. 내가 들어갈 테니까 이거 찍어야 돼 찍어야 돼. 궁금해하시기 때문에 이거 꼭 찍어야 돼. 그래갖고 이번에 정말 사명감을 갖고 가서 찍고 옷을 샀습니다.
긴자식스 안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물어보셨던 브리즐리 매장을 오늘 왔습니다. 네, 네, 바로 이 매장의 옷들을 굉장히 관심 있어 하셨어요.
백화점에도 있어요. 사십오 알은. 근데 롯폰기의 그 미드타운 안에 사십오 R 매장을 전 항상 가거든요. 여기가 근데 물건도 많고 좋아요. 이렇게. 이렇게 이쁘죠, 여러분? 요만해요. <laughs> 딱 집어먹기 좋겠죠. 예.